써치라인은 이천육 년도 출시 후 지금까지의 모든 구매 내역은 자사에서 관리되고 있습니다. 정식 명칭은 써치라인입니다. 미미라는 별칭은 사용자분들께서 붙여주신 이름입니다. 이 제품의 구조와 기능은 아주 간단합니다. 랜 케이블 연결 상태 시험 기능은 없고 회선 검출 기능에만 충실한 제품입니다. 써치라인을 사용 가능한 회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국선이 살아있는 상태로 물려도 기기에는 이상이 없습니다. 에이씨, 디씨 전기가 흐르는 선로에는 사용을 하지 마십시오. 써치라인뿐 아니라 대부분의 시판 중인 제품은 송신기의 끝단에 랜포트가 연결되지 않은 상태, 즉 랜카드 엘투 포트 등 합선이 아닌 상태에서 검출이 가능합니다. 어떤 사용자들은 경험적으로 찾는 방법이 있다고 하지만 제조사의 원칙적인 입장은 아닙니다. 둘째, 써치라인은 유도식 아날로그 방식이기 때문에 선로의 절연 상태에 따라 인접 회선에 유도될 수 있습니다. 또한 한 가닥이 단선인 경우에도 신호음이 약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셋째, 써치라인의 탁월한 성능입니다. 대부분의 시판 중인 유도식 제품은 구내 엠디에프, 아이디에프 등 저속급부터 초고속급 회선과 전기회선 등 복합적으로 구성된 실제 현장에서는 잡음만 들릴 뿐 정상적인 회선 탐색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써치라인은 월등한 차이로 회선 검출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각 판매사들은 단거리 단순 환경에서 제품 성능만 광고합니다. 써치라인 정품 구분 방법은 여러가지 형태로 판매되고 있지만 정확한 구분법은 소리로 구분하시면 됩니다. 제품 구성품은 송신기와 수신기 그리고 각종 코드류입니다. 현장에서는 알제이 십일 집게와 알제이 사십오 배선을 사진과 같이 사용을 합니다. 먼저 유티피 케이블을 찾고자 하실 때는 알제이 사십오 잭에 바로 꽂으시면 됩니다. 이때 신호는 유티피 케이블의 등색과 녹색으로 신호가 나갑니다. 찾고자 하는 배선 위에 수신기 끝을 대면 신호음이 들립니다. 최종적으로 바텐스키로 정확히 확인합니다.